어가. 잠깐.
그거는 얼마나 걸리는 거야, 오빠?
아, 아, 엄마 이거 아빠 이게 뭐야? 똑똑해서 이런
이런 거 있네.
이런 거지.
이거는 오빠 누가 내리면 다 쳐다보겠다, 그치?
아빠.
응.
차에서 누가 내리면 다 쳐다보겠다.
어.
이제 삼 시리즈 보러 가자.
어디 갈까요? 어디 가서
이게 삼이야. 타봐 한번 앉아봐.
나는
와.
아빠 어디서 내가 해가지고.
어때?
안에는 없네. 와, 진짜 뭐 없다, 오빠.
아빠
대박.
진짜 뭐 없지?
응.
뒤에 아빠 이거 뭐야? 이거
어? 에어컨 송풍구를 안 보이게 했대. 여기로 나온대.
아,
그러니까 그냥 일반 차처럼 안 보인대.
아.
구멍이.
오빠, 나 저거 빨간색 사줘.
어. 응, 나 검은색이 좋은데. 하여튼 마음에 들지? 괜찮지, 그지?
응, 나, 나 저거 빨간색 비싸지도 않네.
뒷좌석도 넓어. 뒷좌석 앉아봐. 앉아봐, 한번.
육천 원 비싸지도 않네. 내 차 팔고 나 이거 빨간색 사줘. 아, 뒤에 너무 좁아.
좁아?
어.
진짜 안 좁다 그러던데?
엄마 엄마 이 구두 때문에.
이쪽으로 와봐. 거기 뒷좌석이 너무, 앞좌석이 너무 뒤로 와 있어. 이게 전기차라 가지고 여기에 평평해.
응.
평평하고 여기가 뚫려 있어.
아, 아, 어디가 뚫려 있어?
그 밑에 원래 막혀 있잖아. 일반 차 여기가 이렇게.
아, 여기가, 아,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 평평해 그냥.
음, 아,
어 진짜 뭐야?
아, 뭐 넣어도 돼?
여기다가 이제 쇼핑한 거, 그럼 넣으라고 돼 있는 거지.
넣어도 돼?
뭐지?
Y는 안 들어왔죠, 아직.
네, 아직
언제 들어온대요, Y는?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
없어요? 이게 S인데 뒷좌석이 되게 놀래?
응.
수민아, 조심해, 머리. 음.
아빠 이거
훨씬 넓은데, 오빠? <laughs> 내보다 훨씬 좋은데?
그래?
어.
아, 누가 그러던데 S 별로라고?
어, 내부 훨씬 좋은데?
그래?
훨씬 큰데? 가죽 내부.
이건 뭐야?
어, 위에 이거, 우와, 오빠, 훨씬 좋은데?
응. 훨씬 좋아? 이게 S죠?
네.
이거 뒷좌석 넓지 않은데?
아니, 아, 그럼, 아니, 근데 틀려, 얘랑. 쿠션감도 틀려, 오빠.
그냥 느낌 아니야?
근데 쿠션 진짜 깨끗한 느낌인데?
이렇게 조절 가능하시고
출발하는 거야, 출발?
음, 출발하는 거야.
아, 진짜 밖에요?
사이드 미러는 왼쪽 사이드.
음.
아, 오케이.
그 왼쪽 사이드 미러 평면 미러에서 약간 어색하실 수 있어요.
음,
그거.
이제 이 차 운전해보는 거야.
음,
좋은 거야.
아, 제동이라고 엑셀 밟고 뛰면 속도
이거 먹고 싶은 데.
예,
약간 확 줄어드는 느낌이
응?
이거 내, 내가 넣고
있으실 거예요.
예.
싶은 애다.
약간 어색하실 수 있는데 참고하시면 좀.
그랬어?
잠깐만, 속도가 어디, 아, 여기 나오는구나.
네. <laughs> 뒷좌석 괜찮으세요?
네.
그래?
이거 주문했는데 언제 나와요?
어, 차 두 대 있구나.
주문하신 웬만하면 사 개월 안에 받아가실 수 있게끔
뭐?
어, 차 두 대
계획은 하는데
응.
있어?
코로나가 터져서 모르겠어요.
어, 차 두 대 있네.
얼마나 보내주실지 모르겠어요. 사 분기.
정말 오른쪽으로 맛있게.
승차감 좋진 않은데, 오빠?
응?
승차감 뭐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
어.
아, 이건 이제 저속으로 갈 때 엔진음이 없, 없지.
응. 응. 대신에 뭐 우웅 소리는 들려.
지금 우리 집에 가는 거 아니겠지?
바, 바람 소리? 응? 이게 제일 싼 거잖아. 그러니까 아까 딴 거 본 거랑 차이가 많이 나네.
많이 나?
오토파일럿 한번 바로 설명을 해드려볼까요?
예.
실행하시면은 제한 속도로 최고 속도를 가게 되면 차선이랑 앞차거리 맞춰주는데, 실행하시는 법은 아까 오른쪽 레버를 밑으로 두 번 탕탕 내려주시면, 네, 네, 두 번 탕탕, 네.
예. 이거 기아를요? 밑으로 두 번? 지금 해요?
뭐 해지 원하시면 브레이크 살짝만 밟아도 보행 주행으로
예.
음.
넘어가고 핸들 아주 살짝 엑셀을 뛰시면 됩니다.
지금 돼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이제 지가 알아서 가요?
차선 맞춰서 같이 조정을 합니다.
어, 진짜 이렇게
와, 오빠보다 빨리 간다.
<laughs>
<laughs>
진짜 빨간데 투포카 투포카에 붙어
음.
이렇게 차 들어오면 속도 살짝 줄이는 정도.
어, 투포카랑 이거랑 어떻게 바꿔?
그래서 뭐 차간거리도 조정할 수 있고, 보통 이렇게 직선 도로일 때
사실 그거는 다른 차, 현대 기아나 벤츠, 비엠더블유 다 이 정도는 되잖아요.
많이들 들어가 있죠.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차이 나는 게 얼마큼 더 정확하고 스무스하게 인식하느냐, 그리고 뭐 차선 변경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게 또 지원이 되니까 그런 점이 약간씩 차이가 있으실 거예요.
완전 자율주행은 안 되는 거예요?
완전 자율주행은 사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국내 법규상의 이유로 아직 조금
어, 어,
아,
제한이 있기는 해요.
어떻게 저기
그렇게 되면 정말 도심에서는 신호등도 다 인식하고,
음, 그죠. 음.
그 칠백칠십만 원짜리 넣고서 하면은 완전 자율주행 아니에요?
아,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그걸 추가하시면 지금 단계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는 차선 변경, 그리고 자동 주차, 주차가 되면 차 지금 요런 기능 정도만으로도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 아예
아, 근데 이게 바람 소리는 되게 크게 들리네.
음,
그러고
그지?
음, 왜 그런 거야?
우이 오
뭐, 방음이 안 돼 있겠지, 뭐.
<laughs> 왜?
진짜 밖에 나가고 싶다.
그래서 변속이 없어서 엑셀 밟으면 쭉 올라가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심지어 지금 컴포트 모드로 걸려 있어서 더 순간적으로 확 나가지 않게끔 되어 있어요.
뒤에 공간은 충분히 넓지?
차가 작으니까
야.
<laughs> 네.
진짜.
보시면은 반드시
어, 운전하기엔 편하다.
어?
어. 운전하기엔 좋다, 되게.
그래? 왜?
어, 어, 되게 편한데?
음.
되게 편하고, 이렇게 막 시야가 되게 잘 들어오고, 그런데?
그렇지. 시야 괜찮지.
어, 되게, 어.
이게 위에는 이거 태닝 할 필요 없죠.
응.
어, 네, 보통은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둡게 나와서 추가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별로 없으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오빠 안 좁아요?
다리는 되게 넓, 넓은데?
그래?
생각보다.
근데 의자 자체가 조금 작은 의자야.
응. 음, 라고요?
는 게
어, 되게 잘 나간다는 얘기예요?
초반에 힘이 좋아서 초반에 힘이 네, 잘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게 거의 스포츠카 수준이래, 나가는 게.
그래? 해봐도 돼?
잠깐은 해봐도 돼, 잠깐.
<laughs> 지금 차량 진화.
그치. 차라리 그런 건 앞에 엔진이 없어서 앞에서 사고 나면은 바로 직사한다며. 받쳐주는 게 없어서.
몰라, 이거 엔진이 없어서 좋다 그러던데.
바로 찌그러져가지고 차가. 백미러가 약간 어색한데 그거 빼고는 운전하기 되게 편하네, 진짜.
네네.
핸들 그립감도 괜찮지?
와, 어, 하늘 너무.
그리고 이게 시, 시야가 괜찮아.
이거 시야, 어, 완전 괜찮아요.
어, 시야가 괜찮아, 운전하기에.